종합 스포츠 분석 토킹 채널입니다. 10년 이상의 실전 경험과 노하우를 담아 데이터 기반 핵심 분석부터 최강 배팅 전략까지 아낌없이 공유해드립니다. 수년간 운영된 전문 분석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삼성은 원태인을 내세워 시리즈 종결을 노린다. 26일 롯데 원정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원태인은 시즌 막판에 힘이 떨어진 모습이 조금 나오고 있는 중. 특히 주목해야 할 건 실책이 나왔을 때 실점으로 직결되고 있다는 점인데 홈에서의 안정감이 원정보다 훨씬 더 좋은 투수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구창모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이성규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삼성의 타선은 홈에서 찬스를 스스로 날려버린 집중력 부재가 발목을 잡고 말았다. 세개의 병살타로 승리를 하려는 거 자체가 문제. 2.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승리조를 써야 한다. 싶다. NC는 로건 앨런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29일 기아 원정에서 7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로건은 시즌 막판에 조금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준 게 다행이다. 일단 휴식일은 충분하지만 삼성 상대로 그다지 강하지 않다는 것, 그리고 전날 멘탈적으로 불펜 대기를 했다는 게 변수가 될 수 있는 포인트다. 전날 경기에서 천적 후라도를 공략하면서 김형준의 솔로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시즌 막판에 집중력을 이어갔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다만 경기 후반 삼성의 불펜 상대로 추가점을 올리지 못한 건 선발 접전 시 문제가 될 수 있는 포인트. 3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역시 휴식이 크다. 토킹 코멘트. 건강한 구창모는 강력했다. 하지만 구창모 뒤에 나오는 앨런은 솔직히 기대를 하면 안 되는 투수임을 부정할 수 없는 부분. 전날 후라도가 공략을 당했음을 생각한다면 원태인 역시 불안감이 있지만 원태인은 가을 야구에 그야말로 특화 레벨의 투수고 이닝 소화력도 상당한 편. 물론 삼성 불펜이라는 변수가 존재하지만 연투에 들어가는 NC의 불펜 역시 신뢰가 어려운 게 현실이다. 전반의 차이가 후반으로 이어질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5대3 삼성 승리. 승 1패 삼성 승리. 핸디 NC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수원 KT 소닉붐 1승 1패. 지난 시즌 33승 21패 4위를 기록한 수원 KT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서울 SK 상대로 64대 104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부산 캔자스시티시 상대로 85대 67 승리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29대 42, 3점 슛 8대 13, 범실 13대 4의 결과. 외국인 선수 매치업에서 완패를 당했으며 2쿼터 중반 이후부터 조직력과 수비 집중력에서 밀리며 무너진 경기. 약속된 수비가 전혀 지켜지지 않았으며 속공으로 이어지는 범실도 많았던 상황. 울산 현대모비스 1승 1패. 지난 시즌 33승 21패 3위를 기록한 울산 현대모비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고양 소노 상대로 80대 72 승리를 기록했으며 첫 경기였던 이전 경기 홈에서 원주 DB 상대로 68대 71 패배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36대 34, 3점 슛 14대 6, 범실 11대 6의 결과 14개 3점 슛을 52% 높은 적중률 속에 림에 꽂아 넣었던 경기. 해먼즈 F의 인사이드 장악과 빠른 트랜지션이 더해졌으며 옥존의 연속 3점이 승부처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소노의 추격을 차단했다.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수원 KT 소닉붐이 원정에서 71대 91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5경기 3승 2패의 결과. 토킹 코멘트. 수원 KT는 홈에서의 첫 경기에서 캔자스시티시를 완파하며 강한 출발을 보였지만 직전 SK전에서는 조직력 붕괴와 리바운드 열세로 완패를 당했다. 그러나 홈에서는 슈터들의 감각이 살아있고 하윤기 중심의 토종 빅맨 대결에서 우위가 예상된다. 반면 현대모비스는 소노전에서 외곽이 폭발하며 승리했으나 원정에서는 기복이 있는 팀이다. 특히 인사이드 수비가 흔들릴 때 흐름이 급격히 바뀌는 약점이 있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수원 KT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오패 구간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토킹 가족방에서 더 많은 혜택을 만나보세요. 가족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